한마디로 패스트푸드는 정말 이 자체로 음식이 아니라 정말 백 퍼센트 독소다, 이렇게 인지하시는 것이. 과잉 영양이라는 말 속에 우리 영양은 크게 두 부류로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칼로리를 만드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 에너지원이 되는 영양소도 필요하고, 몸에는 이 세 가지 에너지원을 어, 실제 에너지화 시키기 위해서는 다양한 이 효소들이 필요한데, 바로 이 효소들의 원료가 되는 것이 비타민, 미네랄입니다. 또 이것들을 몸에서 잘 영양을 흡수하고 내보내는 데는 식이섬유도 같이 필요한 거죠. 칼로리는 많지만, 열량은 많지만 이런 미량 영양소가 결핍된 결국 영양 불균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영양소는 요즘 시대에는 뭐 밥이 부족하고 뭐 밀가루가 부족하고 이런 그 시대는 아닌 것 같아요. 완전 굶는 시대는 아니, 아니라서 많이 먹긴 먹는데 어, 상대적으로 비타민, 미네랄, 이런 파이토케미컬 이런 성분들이 굉장히 부족하게 되죠. 이렇게 음식을 섭취하게 되면 결국 우리 몸에서는 영양 불균형이 오게 돼서 다양한 대사에 문제가 생깁니다. 특히 칼로리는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방세포는 굉장히 커지고 지방은 몸에 쌓여가죠. 그리고 비만이 생기게 되고 비만으로 인한 다양한 질병들이 생깁니다. 따라서 비만과 이 질병은 영양 결핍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풍요 속의 빈곤이라고 하는 말과 같은 의미가 되겠죠. 패스트푸드 안에 워낙 당분이 많고 지방이 많기 때문에 초과된 당분과 또 지방, 그리고 뭐 햄버거 안에도 고기가 있잖아요. 이 단백질 이런 것들이 몸에서 초과돼서 만들어내는 최종 당화산물, 당 독소가 있습니다. 이 당 독소가 세포막에서 또 혈관 안에서 또 다양한 장기들을 공격해서 일어나는 이 차 질환들이 굉장히 많죠. 자가면역 질환도 일어날 수 있고 다양한 곳에서 염증 반응, 또 요즘 청소년들 사이에 이 크론병도 많이 생기잖아요. 바로 패스트푸드를 많이 먹어서 생기는 요인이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종 당화산물이 많이 생길 수 있는 위험, 요게 있고요. 그리고 어, 패스트푸드 안에는 정상적인 그런 기능을 하는 영양소가 결여돼 있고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들이 없다 보니까 활성산소를 굉장히 많이 만들어냅니다. 이 활성산소는 우리 몸에서 정상적인 세포, 또 면역 세포들을 공격하는 특징이 있죠. 물론 우리 몸은 늘 활성산소를 만들어내지만 이 소량이 있을 때는 뭐 정상적인 생명 반응에 기여를 합니다. 뭐 세균 바이러스를 처리하기도 하고 노화세포들을 해결하기도 하는데, 너무 과하게 생길 때는 몸에서 반드시 정상 기능을 하는 건강한 세포들도 공격한다는 것, 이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패스트푸드는 대부분 아주 맛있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기름에 튀기는 경우가 많죠. 또 이 기름이 산화가 돼서 만들어지는 과산화 지질이 생성이 됩니다. 과산화 지질은 정말 말만 들어도 몸에 나쁠 것 같은 느낌을 주잖아요. 우리 세포 자체가 굉장히 그 기능이 떨어지게 되고 노화가 굉장히 빨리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 젊은 사람들이 오히려 젊은 당뇨, 젊은 치매, 또 젊은 암도 굉장히 많이 생기는데 그 요인들이 바로 패스트푸드가 차지하는 영향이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죠.
그다음 네 번째로는 이 패스트푸드 안에 굉장히 또 많은 중금속들도 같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음식들의 모든 출처들을 사실 알 수가 없어요. 내가 만약에 뭐 과일이나 채소나 뭐 쌀이나 이런 걸 샀으면 대부분 그래도 어디 우리나라에서 만들었는지 뭐 외국에서 만들었는지 뭐 그런 것들 출처를 대부분 알 수 있고, 가까운 거리인지 원거리인지 그 음식의 재료, 원재료들을 알 수 있는데, 이 패스트푸드 안에는 도대체 이 밀가루, 뭐 고기 성분들, 또 첨가물들 어디서 왔는지 어디서 오염이 됐는지 이 유통 경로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이 재료들의 성분들 속에 다양한 중금속들이 오염이 될 수 있습니다. 패스트푸드 안에 있는 다양한 이 화학 성분들, 프탈레이트나 뭐 비스페놀 A나 이런 성분들이 몸의 내분비 기능을 교란시키는 환경 호르몬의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생기는 게 뭐 자가면역 질환, 또 뭐 성조숙증, 여러 원인들을 제공할 수가 있죠. 한마디로 패스트푸드는 정말 이 자체로 음식이 아니라 정말 백 퍼센트 독소다, 이렇게 인지하시는 것이 정확한 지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패스트푸드 또는 가공식품을 주기적으로 뭐 일주일에 여러 번씩 섭취하게 되면 그 안에 들어있는 설탕량이 마치 한 백 스푼의 설탕을 먹는 것과 같은 굉장히 많은 당분을 섭취하게 됩니다. 당분이 몸에 빠르게 흡수하게 되면 이로 인해 생겨나는 이 차 질환들이 굉장히 많죠. 당뇨도 생길 수 있고 비만이 생길 수 있고, 그 비만 세포로 인해 몸의 혈관과 세포들이 다 또 노화가 빨라지면서 동맥경화, 암을 유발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가공식품 그리고 이 가공음료를 굉장히 많이 먹잖아요. 한국인들이 뭐 이 정도 양이면 미국인들은 거의 두 배 이상 가까운 굉장히 많은 양을 먹는데, 미국에서는 이런 액상 과당을 초과해서 먹는 그런 문화 때문에 굉장히 많은 이 액상 과당으로 인해 대사증후군, 또 과체중, 당뇨, 콜레스테롤 증가, 또 초고도 비만, 엄청 심각한 건강 문제가 발생하게 됐죠. 이런 액상 과당은 인체 내에서 자연의 당과 흡수되는 경로가 달라집니다. 자연의 당은 우리 몸에서 포도당이나 뭐 과당이나 자당이나 이런 당 성분들을 운반하는 호르몬이 있고, 또 이것을 자연스럽게 간에서 활용하기도 하는데, 액상 과당은 이 자체로 간에서 중성지방을 바로 빠르게 만들기 때문에 오히려 인슐린의 민감도를 떨어뜨리고 당 대사에 문제가 생기게 만듭니다. 그래서 혈당의 문제, 또 췌장의 문제, 또 인슐린 저항성과 그리고 당뇨의 문제를 일으키는 원인을 제공하게 되죠. 이렇게 당뇨와 또 인슐린의 민감성을 떨어뜨리고 또 당뇨 전 단계 이 당 대사에 문제가 오면서 결국 당뇨병은 혈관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바로 혈관 질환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예, 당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의 이 혈, 혈액 자체는 굉장히 끈적끈적하다고 하잖아요. 끈적끈적한 혈액이 흘러가면서 어, 몸에서는 어쨌든 혈액을 보내기 위해서 혈압을 올려서라도 혈액을 모세혈관까지 계속 보내려고 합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혈관에 상처가 나기도 하고 그 상처를 또 메꾸기 위해서 염증이 생깁니다. 이걸로 인해서 이제 혈관염이나 뭐 동맥경화, 여러 혈관, 뭐 관상동맥 질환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뭐 당뇨, 뭐 비만, 이런 혈관의 건강 상태, 심혈관 질환 이런 모든 문제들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패스트푸드 그리고 가공된 당은 반드시 우리가 절제하는 식습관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액상과당은 인체 내에서 정상적으로 들어오는 자연의 당이 아닙니다. 액상과당은 몸에서 혈당을 빨리 증가하기 때문에 몸속에서 바로 사용되기보다 남아있는 단백질 그리고 지방과 결합이 일어나면서 당독소, 최종 당화산물이라는 독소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체내 독소가 굉장히 증가하게 돼요. 이렇게 당분과 단백질이 결합해서 이루어지는 식사법들, 문제가 된 식사법들이 있는데요. 오븐에 굽는다거나 또 숯불에 직접 구운다거나 굉장히 감칠맛이 많이 나는 메이야르 반응이죠. 캐러멜 맛이 나는 그런 요리들이 이루어질 때 당독소가 굉장히 증가하게 됩니다. 당독소가 증가하게 되면 그로 인해서 뭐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가고 심근경색이 일어나고 뭐 비만, 고혈압, 당뇨, 심지어 이제 눈의 실명까지 몸 전체적으로는 이 최종 당화산물이 쌓이게 되면 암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최종 당화산물, 당독소가 증가하게 되는 일이 일어나고요. 어, 이렇게 독소가 최종 당화산물이 몸에서 증가하게 되면 이 뇌하고도 연결이 되는데요. 뇌에 안개가 낀 상태같이 침침한 느낌, brain fog라고 합니다. 안개 낀 뇌, 뇌까지도 이 독소가 전달이 되다 보니까 집중력이 떨어지고 기억력이 떨어지고 이로 인해서 업무 능력, 학습 능력도 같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뇌에 이런 독소가 쌓이면서 치매나 알츠하이머, 파킨슨, 뇌졸중 이런 질병이 같이 일어나기도 합니다.